미래 글로벌 해양 강국은 어떤 모습일까요? 무한한 가능성의 바다, 세계 속에 더 빛을 발하는 항만, 이를 위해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가는 사람들, 그 중심에 울산지방해양수산청이 있습니다. 지난 1955년 부산지방해무청 방어진 출장소로 시작된 울산지방해양수산청은 제조해양을 통한 글로벌 해양 강국 실현을 위하여 울산항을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각종 인프라를 더욱 공고하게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적 수준의 선박 항만 관리로 울산항의 위상을 더욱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대 액체 물류항이자 연간 2억 톤 이상의 물동량을 처리하는 동북아 물류 거점 항만 울산항. 울산지방해양수산청은 울산본항, 온산항, 미포항, 울산신항으로 이루어진 울산항과 주변 해상구역을 포괄적으로 관리하며 울산항이 글로벌 항만으로서 확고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경쟁력 있는 항만을 만들 수 있을까? 세계적인 글로벌 항만은 어떻게 이뤄낼 수 있을까? 끊임없는 우리의 고민은 매일 새로운 열정과 노력으로 이어졌습니다. 울산지방해양수산청은 울산항의 더 큰 발전을 위해 안전한 바다, 경쟁력 있는 글로벌 울산항 건설을 목표로 항만의 인프라를 다각도로 개발하고 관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울산청은 울산항이 동북아 최대 액체 물류항에서 나아가 석유의 저장, 가공 및 금융 서비스까지 융합된 동북아 오일 허브가 될 수 있도록 외곽시설 건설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와 함께 항만시설 보강과 운영 활성화를 통해 항만 역량을 최적화하고 물류 기반을 구축하는 등 관련 인프라를 강화 확대하여 세계 속 경쟁력 있는 항만으로서 그 위상을 더욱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하고 안심할 수 있는 항만. 우리는 무엇보다 안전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지켜가고 있습니다. 울산항은 각종 수출입 화물을 실은 대형 선박을 비롯해 크고 작은 선박들이 계속해서 증가함에 따라 해양사고의 위험성이 더욱 늘어나고 있으며 이에 따른 철저한 대책도 시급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에 울산지방해양수산청은 현장 중심으로 선박 안전을 점검하고 근로감독을 통해 선원들의 권익 보호에 힘쓰는 것은 물론 교통 위해 요소를 찾아 해상 교통 환경을 개선하여 안전사고 예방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선박의 지표로 운영되는 등대, 등부표 등의 항로표지 역시 철저하게 관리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원격 제어, 실시간 통합 감시 등 최첨단 IT 기술을 도입하여 그 기능을 더욱 강화함으로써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선박들의 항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고 없는 안전한 항만은 바로 우리의 노력으로 이뤄가고 있습니다. 깨끗한 바다, 활력 있는 해양 문화는 우리가 만들어갈 울산항의 내일입니다. 울산지방해양수산청은 울산항이 글로벌 항으로서 그 힘을 더해갈 수 있도록 등대 시설을 활용한 음악회 등 해양 문화사업과 함께 바다 현장 학습과 같은 미래 세대 교육 활동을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양 폐기물 처리 등 해양 환경 정화 사업에 더욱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세계적 기준에 부합한 항만 환경을 이끌어가는 것은 물론 지속 가능한 바다, 클린 울산항을 더욱 강력하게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안전한 바다, 그리고 세계 속에 빛나는 글로벌 울산항. 우리의 목표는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미래를 위한 철저한 계획과 지속적인 노력. 그를 통해 완성되는 세계적 수준의 선진 인프라는 우리의 눈앞에 글로벌 해양강국의 결과로 나타날 것입니다.